안녕하세요, 메타포입니다. 오늘은 Drive to Earn 프로젝트 그리버에 대해 알아볼까 하는데요. 그리버의 Drive to Earn은 단순히 운전을 하고 토큰을 보상으로 받는 개념은 아닙니다. 6대 안전운전을 기반으로 토큰을 지급하기 때문에 그리버의 사용자는 자연스럽게 안전한 운전 습관도 기르고 연료비 절약과 환경에도 유익한 친환경 프로젝트인데요. 그리버는 이미 베타 테스트가 가능할 정도로 앱이 개발된 상태이고 D2E 프로젝트로는 초기 시장 선점이라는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실생활에서 누구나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 전세계 운전자들을 타겟팅하는 만큼 성장성 또한 기대되는데요. 그리버 프로젝트의 운영 주체인 프릿지는 부산시 블록체인 기술혁신 지원센터에 입주한 기업으로 블록체인 개발 특구인 부산시에서의 활약도 기대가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리버 프로젝트의 주요 정보들과 함께 Drive to Earn은 어떻게 상용화될 수 있고 지속가능한 프로젝트가 될지도 살펴보겠고요. 민팅 정보와 함께 Metaverse Forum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P2E 프로젝트가 꾸준히 새롭게 발표되는 이유는 그만큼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M2E가 큰 인기를 끌었던 이유도 건강에 관심 있는 유저층이 두텁기 때문인데요. 그리버 역시도 우리가 매일 하는 운전에 Drive to Earn이라는 개념을 도입했다는 점에서 넓은 유저층을 타깃으로 한다는 점이 강점인 프로젝트입니다. 그리버는 6대 안전운전을 실천해야만 운전을 통한 토큰 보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제 앱을 켜고 상용화가 가능한지부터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살펴보면 운전자가 그리버 앱을 켜고 베타 테스트가 가능할 정도의 앱 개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리버는 운전자들뿐 아니라 대중교통 이용자들도 GPS를 통해 앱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그리버를 개발 중인 기업 프릿지는 부산 블록체인 기술혁신 지원센터에 입주한 기업으로 기술 사업화 지원과 지역기업 육성 등 다양한 지원을 받고 있고요. 부산은 한국에서 블록체인의 가장 친화적인 도시로 부산 블록체인 규제자율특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버는 이러한 부산시와 부산 테크노파크의 지원을 통해 최근 테스터 인증샷 이벤트가 진행되었고 오프라인에서도 프로젝트가 활발하게 알려지고 있고요. 그리버의 임원진들이 적극적으로 프로젝트를 알리는 데 참여하고 있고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유저들, 특히 일본 유저들에게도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버는 친환경 운전을 장려한다는 점과 수익의 일부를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기부한다고 밝힌 만큼 ESG 경영에 대한 철학도 눈에 띄는 프로젝트이고요. 프로젝트가 단기적인 유행으로 끝나지 않도록 지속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백서에서 본 프로젝트의 개요에서도 이러한 철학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사실 운전과 친환경이라는 단어는 다소 이질적이기도 하지만 6대 위험운전을 주의하고 연비가 좋은 속도로 주행하도록 장려하는 것만으로도 안전운전과 탄소 중립에 보다 대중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이 그리버의 설립 취지이자 방향성입니다. 그리버의 윤인규 CEO 인터뷰에서도 지속 가능성에 대해 강조하고 있는데요. 기업의 대표로서 기존의 사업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온 노하우를 살려 그리버 역시도 정부로부터 인정받는 사업을 통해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라는 신뢰를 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버의 이러한 철학이 기존의 다양한 X21 프로젝트와의 가장 큰 차별점이 아닐까 싶고요.
이러한 시작점이 부산 블록체인 기술혁신지원센터 입주로 보여집니다. 이제 그리버의 D2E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버에서 Drive to Earn을 하는 방식을 살펴보면 일반적인 M2E 프로젝트와 비교해서 비슷한 점들이 많은데요. NFT 없이 누구나 안전운전과 주행거리 미션 등을 통해 나뭇잎이라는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normal 모드가 있고요. NFT를 등록하여 자신의 자동차 NFT를 성장시키고 보다 적극적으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에코 모드가 있습니다. 에코 모드는 자신의 차량 NFT의 레벨과 등급 등에 따라서 보상이 달라지며 GPS 신호를 통해 친환경 운전을 감지하고 미션 달성에 따라 보상이 달라집니다. 그리버의 자동차 NFT는 5가지 등급이 있는데요. NFT 레벨이 특정 레벨에 도달하면 NFT 등급도 바뀐다는 점이 다소 독특합니다. 또한 성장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씨앗부터 새싹, 묘목 등 여러 단계를 거쳐서 성장에 따라 NFT 연료량이 증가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연료량이 40이고 주행거리는 1km마다 1회 연료가 차감되기 때문에 성장 레벨을 높여야 연료량이 늘어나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간도 늘릴 수 있습니다. 에코 모드를 통해 주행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Drive to Earn이 가능하고요. 주행을 하다 보면 랜덤으로 mystery box도 획득할 수 있는데 mystery box에는 나뭇잎과 앱 내 사용 가능한 쿠폰이 들어있습니다. 랭킹 시스템과 외형 변경 기능도 있는데요. 그리버는 친환경 운전을 통한 D2E만이 아니라 게임적인 요소도 있기 때문에 웹3를 보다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기능도 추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추가된다면 자동차 관련 앱으로서는 대중적인 실용성까지 갖춘 완성도 높은 앱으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버의 거버넌스 토큰인 GVL은 총 10억 개가 발행되며 Drive to Earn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토큰은 45%입니다. 모든 X2Earn 프로젝트가 그렇듯이 tokenomics 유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관심이 높을 것 같은데요. tokenomics 유지에 대한 소각처 부분은 일반적인 프로젝트에서 진행되는 소각처는 대부분 가져갈 예정이며 앱 사용자들에 대한 광고 수익과 함께 자동차와 관련된 사업과의 제휴 등을 통해 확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을 만들고 플랫폼 사용자를 늘리는 것으로 자동차 관련 용품과 오디오 광고, 자동차 보험, 전기차, 빅데이터 AI 등 다양한 연계가 가능할 것이라고 하네요. 그리버의 팀은 코어 멤버 7명으로 윤인규 CEO는 콘텐츠 제작기업 렉플의 대표이자 글로벌 메타버스 협의회 NFT 분과장을 맡고 있고요. 파트너십으로는 그라운드X와 올링크, 메타버스 코리아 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으로 볼 때 그라운드X와의 협업을 통한 카카오톡 클립 서비스와의 연계는 그리버 서비스의 대중화에 보다 기여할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블록체인 연구 자회사 람다 256과의 파트너십 또한 블록체인 생태계 확장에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제 minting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 4월 28일에 진행된 OG minting은 완판되었고요. 그리버의 minting 일정은 시간차를 두고 단계적으로 잡혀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OG minting 후 부산 블록체인 실증사업 이벤트를 진행하였고 2차 베타 테스트를 진행한 후에 5월 26일 첫 번째 whitelist minting이 진행되는데요.
1차 활이 minting과 2차 활이 minting이 약 한 달 정도 기간을 두면서 진행되고 minting 라운드에 따라 시간이 지날수록 minting 금액이 오르는 구조입니다. 단순히 금액만 오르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 상용화 임박에 맞춰서 최종적으로 8월에 계획된 public minting에는 NFT당 190달러까지 오르는 방식인데요. Public minting까지 새로운 유저들이 유입되고 파트너십 발표와 프로젝트의 개발 완성도가 높아짐에 따라 단계적인 minting이 진행된다는 점에서도 그리버가 프로젝트를 long-term으로 보고 있다는 반증이 아닐까 싶네요. Public minting과 비교할 때 whitelist minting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그리버에 관심 있는 분들은 Metaverse Forum 구독자 이벤트 통해서 활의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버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개념의 친환경 D2E가 앞으로 어떻게 상용화될지 알아봤습니다. 현재 웹3 트렌드는 웹2와 얼마나 잘 연계되는지가 중요해진 시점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리버는 실생활에서 누구나 와닿게 사용할 수 있고 웹3 시장에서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로 쉽게 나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Metaverse Forum 구독자 이벤트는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요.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